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방정식이지. 자, 삼 차, 삼 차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자, 사 차 방정식이야. 어, 방정식. 자, 방정식의 핵심이 뭐냐면, 자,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 자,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뭘 이용하냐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 근의 공식. 자, 지금 이거는 뭐냐면 주로 이 차 방정식에서는 이 두 가지야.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방정식이 뭐냐면, 삼 차 방정식은 여기 여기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런데 인수분해 방법이 크게 뭐냐면 인수분해 공식으로 연결돼요. 인수분해 공식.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조립제법. 아, 요거야. 이제 사 차 방정식의 필수는 뭐냐면 요렇게, 자, 인수분해 공식이나 조립제법, 어, 근의 공식, 요걸 다 안다는 전제하에, 그지? 오케이. 그 인수분해 공식과 조립제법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자, 인수분해의 기본은 뭐냐면 인수분해 기본은 공통인수를 묶어준다. 공통인수를 묶어준다. 이렇게. 자, 그럼 갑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삼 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사 엑스. 자, 방정식의 핵심은 자, 인수분해다. 이렇게 인수분해. 그리고 인수분해의 그 첫 번째 핵심은 공통인수를 묶는 거니까, 자, 여기 공통인수를 묶어줘야지. 그러니까 삼 차원 보이면 무조건 조립제법 하는 거는 안 좋은 습관이지. 음. 자, x로 묶어주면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가지고 요것이 얼마요? 영이다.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여기 x가 나왔어요. x가 나와 있고 이게 얼마냐면, 자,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사, 자, x 플러스 일은 얼마인 거면 이게 영이다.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은 마이너스 일 또는 영 또는 사가 여기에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요런 걸 한번 해봅시다. 음. 자, x의 네 제곱, x의 네 제곱, 자, 플러스 삼 엑스의 세제곱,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다 해가지고, 요렇게, 자, 사 차 방정식이 나와 있어. 사 차 방정식이. 어. 그 이제 우리가 앞에서 인수분해 할 때 조립제법 하는 건 다 해봤으니까, 어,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 하는 거, 그지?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에서 뭘 대입시켜가지고, 여기 영 되게 하는 값을 찾아야 돼, 그지? 그 값이 대체 어디 있냐면, 아, 요거 약수인데, 어, 요거 약수 두 개밖에 없다. 어우, 잘 됐네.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네. 이런. 마이너스 일 하면 되겠네. 맞나? 아, 맞네. 마이너스 일 대입시키면 영 나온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자, 일, 그 다음에 삼, 사, 삼, 일을 딱 해주고, 조립제법을 해봅시다. 이렇게. 마이너스 일 여기다 써주지, 그지? 여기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오케이. 자, 뚝 떨어져 주세요. 오케이, 일이야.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제 두 개 곱하지. 마이너스 일이네. 그 마이너스 일 여기 써주잖아, 그지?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여기 이야, 그지? 이렇게. 자, 두 개 곱하면, 오, 마이너스 이네. 자, 마이너스 이야. 자, 두 개 더해, 오호, 이야. 이렇게, 그지? 자, 이렇게 곱하네. 마이너스 이야. 자, 마이너스 이를 여기 더하네. 일이야. 자, 여기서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래서 맨 끝에가 영이 나와야 돼. 여기 영이 안 나오면 계산을 다시 한번 해봐야 돼. 인수분해 할 때는, 그지? 음. 그런데 여기가 뭐냐면 삼 차식이다. 조립제법 또 할 수 있는데 다 플러스니까 다시 요거의 약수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또 한 번 마이너스 일이다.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로 바로 이렇게 조립제법 또 한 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마이너스 일. 자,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 이제 빨리 할까? 마이너스. 아, 더하면 일이야. 이렇게. 자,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오 더하면 일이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더하면 영이야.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자, x 플러스 일이지. x 플러스 일. 그리고 또 x 플러스 일이니까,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이렇게 제곱. 그리고 이것은 뭐야? x 제곱의 계수 일. 자, x의 계수 일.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도 일이야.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수분해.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답을 써줄 때까지, 자, 끝까지 주의해야 되는데, 자, x는 얼마냐면, x는, x는, 어허, 마이너스 일이야. 만 하면 틀리지. 자, 그래서 이 옆에다 중근이라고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 이렇게. 마이너스 써주고 중근이야. 오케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옆에는 원래 쉼표를 잘 함부로 하면 안 돼. 정확하게 하면 여기는 뭐라 하냐? 또는이라고 해. 또는. 그지? 또는. 그리고 인수분해가 안 되네. 분명히 이 차 방정식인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삼, 삼아이야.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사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의 개수는 원래는 네 개다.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허근 두 개, 그지? 중근 한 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자, 세 번째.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에, 자, 마이너스 두 배에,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마이너스 팔 이퀄 영이다. 이렇게.
막 치환을 시키고 싶은 충동이 느껴지는 문제지. 치환을 시키자. 이렇게 치환을 시키자. 음. 자, 그럼 여기를 치환시켜 이제 x로. 아하. 그러면 어떻게 돼? x의 제곱이고, 자, 마이너스 이엑스, 자, 마이너스 팔 이퀄 영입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이거는 함수와 다르게 굳이 이게 치환시켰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뭐 크게 변형을 아직은 안 써도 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인수분해 해주면, 자, x, 어, 어, 자, large x지. 자, large x, large x 마이너스 사. 오호. 그래서 large x 플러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 large x를 어? 다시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면 이렇게네. 자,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오호. 이렇게 되고. 자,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의 플러스 이가 얼마냐면 영이야. 후, 이렇게. 그랬더니 자, 인수분해 다 되네. 자, 인수분해 하면 자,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마이너스 일 또는 일 또는 이 또는 사다 해서 이렇게 사 차 방정식이어가지고 근의 개수는 이렇게 네 개가 나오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요거는 원래 이제 지금 네 번째 하는 거는 에, 교과서에서는 잘 안, 안 가르쳐요. 자, 네 번째. 이게 이제, 어, 기본서들에 보면 이런 제목이 있어. 뭐냐면, 뭐, 정석, 개념, 원리, 막 시중에 나와 있는, 어, 그러니까 이 중간고사 안 나올 수도 있어, 이거는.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교과 외적인 거야, 약간. 교과 외적인. 교과 외적인데. 근데 또 이런 걸 또 내는 걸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안 해놓기는 불안한, 이렇게. 아, 이게. 그래서 원래는 이제 교과, 교과 외적이다 이러면 시험에 나왔으면 막 항의해가지고 왜 교과에서 없는 거 왜 냈냐 이러면서 교과 외적인 거 왜 냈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간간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봅시다. 이게 이렇게 돼. 자, x의 네 제곱, <clears throat> 자, 플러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음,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자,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자, 그러면 이게 이제 학생들이 처음 만났을 때, 어우, 사 차 방정식이네. 딱 한단 말이야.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 조립제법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오, 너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근데 대입시킬 수 있는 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일 대입시키면 당연히 영이 안 나오겠지. 그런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켜봐도, 오케이, 영이 안 나온단 말이야. 헐! 그러면 이제 당황하는 거죠. 헐! <laughs> 이게, 이걸 어떻게. 이게.
어. 아, 이거, 이거 대입시켜, 암만 대입시켜봐도 영 되는 게 없어. 조립제법이 아니네. 이렇게 당황스러운 문제야겠죠. 모르면. 음. 자, 이 문제가 상반돼 있어요. 상반돼 있다. 상반돼 있단 말이 뭐냐면 약간 대칭돼 있다. 이렇게 보면 돼. 대칭돼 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있는 계수하고 요렇게 계수하고 요렇게 대칭이 돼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계수가 이렇게 대칭이 돼 있어. 상반 이렇게 대칭되어 있는 거야. 대칭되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문제의 핵심은 어떻게 되냐면, 에, 요거는 여기서 x제곱에 대해서, 어, x제곱에 대해서 나눗셈을 한다가 포인트야. x제곱에 대해서 나눈다. 상반방정식 꼴이면, 어, 이렇게 접근해야 돼. 자, 그럼 나눠봐. 자, 여기 x제곱을 나누면 어떻게 되면 이게 x제곱이 된다? 이렇게 x제곱이 돼. 자, 이거 x제곱을 나누면 여기 x, x가 되겠지? 음. 이거 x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얼마냐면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가 돼. 자, 이거 x제곱을 나누면 x분의 일이 되는 거지. x분의 일. 이렇게. 자, 이거, 이거를, 자, x제곱을 나누면 어떻게 되면 x제곱분의, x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x제곱분의 일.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영이다. 이렇게. 이, 여기, 여기 영이다. 이렇게. 어, 이렇게, 그렇지. 자, 그러고 나면 여기서 요게, 이렇게 되지. 아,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자, x의 제곱분의 일이 쭉 되고, 자, 플러스, 자, x 플러스, 자, x분의, 자, 일이 되면서 얼마냐면, 자, 플러스, 오케이 되면, 아하, 이가 나. 오케이지. 어, 이렇게 됐어. 자, 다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자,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된단 말이지. 오케이. 그럼 이것은 뭐야? 자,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자, 여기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에다 x분의 일을 하면 일이 돼가지고 이가 된다. 이렇게 공식 바꿀 수 있지. 요거를, 요거를 요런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식을 이렇게 갖고 와서 바꿔보면 이렇게 되지. 아하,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쫙 되면서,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에, 자, x 플러스, 자, x분의 일이 되면서, 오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럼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사라지는 거지. 음. 그래서 이게 뭐가 되는 거 하면 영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아하, 요걸 다시 어때, 어떤 거로 치환을 시켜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 이렇게 돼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자, t의 제곱, t의 제곱, 자, 플러스, 플러스 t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t. 이것이 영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방정식의 핵심은 인수분해니까 이건 이제 t에 관해서 인수분해하는 거야. t에 관해서. t에 관해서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일이다. 이런 꼴의 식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까지 정리했어.
자, 이건 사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근이 네 개가 나와야 돼. 사 차 방정식이니까. 근데 이거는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풀어야 돼. 아, 그럼 여기서 t가 영, 오케이. 또는, 또는 t가 얼마냐면, 아하, t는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까지 왔어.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돌려가지고 이 t가 뭐였냐면 이거였어. x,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이 얼마냐면 이게 영이라는 거지. 또는, 또는, <clears throat> 자, x 플러스, 자, x분의 일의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렇게. 자, 이거, 요거 다시 풀어주면 이렇게지. 자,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퀄 영이다. 또는, 자, 이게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퀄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또는 이제, 자, 또는. 음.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우리 복소수를 배웠잖아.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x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i. 그지? 어, 그러면 영이 나오는 거거든. 또는, 이렇게, 또는. 자, 이것은 어떤 꼴이냐면 이거지. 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게 했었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삼 아이가 나오는 거지. 어, 그래서 네 개의 허근이 나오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i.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